치질일 때 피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. 우리 동의보감에서는 일단 닭고기, 그리고 술, 그리고 메밀 이런 것들을 많이 피해주라고 했는데 여름이 됐습니다. 메밀면도 많이 먹죠. 거기에 저녁에 치킨에 맥주 한 잔까지 저한테 있어서는 최고의 식단입니다. 환자분들이 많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식단이고, 혹시 평소에 조금이라도 치질을 앓고 계셨던 분들은 이로 인해서 엄청 심해지고 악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을 조금은 피해 주신다면 제일 좋겠지만, 사실 먹는 방법만 좀 바꿔도 저를 찾아오는 빈도수가 확 줄 수가 있습니다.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치킨인데요. 기름에 튀기면은 이게 좀 문제가 되지만 이걸 백숙으로 만들어서 먹으면 그나마 좀 안전하거든요. 닭고기를 난 너무 먹고 싶다, 먹어야겠다 싶으면은 치킨이 아니라 백숙을 좀 드셔주시고요. 술은 어떻게 해도 이거는 안 됩니다. 타협이 될 수 없습니다. 술은 진짜 한 방울도 안 되니까 피해 주시고, 메밀면 역시도 속이 좀 너무 먹어서 냉한 느낌, 설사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러면 먹어도 되겠지만 먹으면 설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무조건 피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치킨 대신에 닭백숙, 삼계탕입니다. 이렇게 먹는다 그러면 치질로부터 조금은 더 안전할 수가 있겠습니다.